이번 영상은 제가 만든 종이 구관을 샀다고 하는 거니깐요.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네요. 잘 봐주세요. 뾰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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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록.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체리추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친구한테 종이, 예, 종이 구관을 샀습니다. 와, 자, 이게 그 문양이에요. 이게 친, 그 사인이고요. 그 이름이 꿈이에요. 꿈이. 꿈이 많은 아이여서 꿈이래요. 종이 구관 써있고요. 자, 먼저 첫 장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꿈이 한 번 더 써있고요. 사인 제대로 못했나봐요, 여기선. 그래서 어쨌든 두 개 다 사인이고 에이비씨 이거 왜 써놨지? 그리고 문양 한 번 더 써져 있네요. 아, 안, 어, 저기. 아! 아간가봐요, 이게. <laughs> 귀여워, 얘. 얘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이거 전기 테이프를 붙여놓으셨네요. 살짝 떼줄게요. 진짜 살짝 떼줄게요. 어, 잠깐만요. 여기 떼기 전에 여기에 자세히 보면 구관이라 써져 있고요. 여기를 자세히 보면 안구로 써있어요. 안구, 안구. 안 보이시는 분들은 그냥 아, 여기 가발이라 써있어요. 아니고 여기에 가발이라고 써있어요. 다 써주셨네. 여기 위에서 보면 좀 잘 보이는데 보여드릴까요? <coughs> 예. 핸드폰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네. 그래서 먼저 하나 떼줄게요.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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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어, 어, 떼어졌다. 테이프로 코팅되어 있어서. 아, 아가 귀엽다. 관절은 잘 움직이고요. 잠깐만요. 다리 구간도 잘 움직입니다. 구간도 잘 움직이고요. 잠시만요. 원래 요거 말고 다른 아가를 공문하려, 주문하려 했는데 그 아가는 좀 시간이 걸려서 다음에, 근데 좀 완성적이지가 않고 그냥 너무 급해가지고 만든 거고 돈도 별로 안 냈으니까 좀 죄송한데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막 한다고 하셨어요. 어, 그래서 이, 어, 이렇게 됐어요. 저는 옷은 안 주문했고요. 요거 안구랑 요거, 요것만 주문했었어요. 안구 한번 볼게요. 안구를 떼줄게요.
안구다. 안구 껴볼게요. 어, 어. 안구를 껴야 되는데. 아, 꼈다, 꼈다. 안구 됐고요. 안구 꼈어요. 자, 안구 꼈고요. 여기 가발. 잠시만요. 어. 요거는 떼주시면 되나봐요. 붙여놓는 거 말고는 떼는 게 더 깨끗할 것 같아서 다 떼줄게요. 요거는 기념으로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악! 우악. 요거는, 이 종이는 기념으로 갖고 있을게요. 어, 어, 여기 있다. 자, 이거 가발 씌우고 오겠습니다. 뿅! 허, 이거 뭐지? 말이 안 되는데. 아, 씌우는 법은 여기는 살짝 굽히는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에다 머리를 쏙 집어넣으면 돼요. 이게 전용 그건가 봐요. 살짝 그거 같은데? <laughs> 뭐라 해야 되지? 깨끗하다 근데. 우왕, 귀여워. 호잇! 안녕! 아, 귀여워, 얘. 귀여워. 그래서 이런 아이를 구매하게 됐어요. 그리고 한 다음에 큰 사이즈의 아이가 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잘 봐주시고, 그 아이는 제가 잘, 얘가 동생이에요. 근데 동생이랑 너무 안 닮았다고 하는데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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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꾸미 안녕. 아, 귀여워. 여기다, 어, 여기 딱 하트하트 있는 데다가 딱 해놓을게요. 자, 그러면 종이 구관 처음이었습니다. 안녕. 뿌이. 체리 뿌이.